자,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해서 저야 이제 뭐 책을 좋아하니까 작년 가을에도 독서하자고 뭐 얘기했는데 별로 뭐 저희 구독자들은 그런 거에 그 관심이 없는 것 같긴 한데, 어쨌거나 새해가 됐으니까 새해에 어떤 식으로 뭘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해서, 어, 어떤 책을 어떤 걸 하기 위해서 어떤 책 읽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를 좀 해달라는 분들이 좀 있어서, 일단 첫 번째로 명리학 이제 공부를 혹시나 하고 싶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요새 많습니다. 며칠 전에도 지방에 계신 어떤 분이 자기 사주에 명리학 공부해도 되는 사람이냐 뭐냐 저한테 물어보는 뭐 그런 카톡도 보내시고 하셨던데, 그래서 아, 내가 정말 명리학 공부해도 되겠구나, 아, 이게 재밌네, 아니면 이게 어떻네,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책 세 권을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뭐 이미 저하고 상담하셨던 분들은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, 제가 이제 가장 기초로 추천을 해드리는 책은 그 강헌 선생님의 명리라는 책 두 권입니다. 요거죠, 요거. 아, 요게 검은색이 기초편, 그리고 요 빨간색, 요 빨간색이 심화편입니다. 아, 두 권으로 되어 있고요. 제가 이 책을 추천드리는, 이제 명리학 공부하신다 그러면 제일 먼저 이 책을 항상 추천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. 뭐 명리학을 제가 공부하게 된 계기도 그렇지만 명리학은 관련된 책들이 고전부터 시작해서 되게 많습니다. 대단히 많고, 조선시대 때도 유학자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거기에 주석도 달고 이렇게 해서 많아요. 많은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음양의 그 변동 변화, 그리고 오행의 상생상극이 제일 중요한데, 그거를 대단히 심도 있게 그리고 되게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써놨어요. 이제 근데 보통은 뭐 저도 제일 처음에는 이제 뭐 그냥 약간 사설학원 같은 데서 배웠지만, 그때는 이제 이런 거는 좀 간단하게 넘어가고, 간단하게는 아니죠. 뭐 한 첫 시간에 뭐 거의 그래도 한 한두 시간 이상 배우니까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통변, 그러니까 우리가 상담할 때 써먹을 수 있는 신살이나 또는 뭐 이런 합충 이런 거를 많이 배워요. 근데 이제 그것도 중요한데, 중요한데 실질적으로 그 사주 원국 구성의 여덟 개의 글자가 어떤 음양오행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게 왜 그런 이유로 설명이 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고 통변하는 거랑 안 하는 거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하늘과 땅 차이. 그리고 이제 뭐 심화적으로 더 많이 배우실 때 항상 배우시는 게 이제 뭐 육십갑자론이라든가 물상론 이런 걸로 이제 확장이 되시는데, 육십갑자론과 물상론의 기초도 전부 그 음양오행의 상생상극이거든요. 그래서 그걸 가장, 아, 그리고 이 색깔도 되게 화려해요. 이 책은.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에 뭐 이렇게 색깔이 아주 잘 들어가 있어서 그런 면에서 시각적인 효과로도 되게 도움이 되고 하니까 그런 기초를 쌓는데 가장 좋은 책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아무것도 이제 한자도 잘 모르고 일반적으로 뭐 명리학에 관심이 없었던 분도 읽을 수 있을 정도의 쉬운 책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쉬운 책은 솔직히 말하면 없습니다. 네, 우리나라에. 뭐 옛날에 자강 이석영 선생님 쓰셨던 그 뭐 여러 가지 책들, 그 다음에 도계 박재환 선생님이 쓰셨던 책들, 이런 것도 전부 한자가 너무 많고, 그리고 특히나 이제 그 은유적인 표현, 한자라는 거는 이제 표의 문자다 보니까 그런 은유적인 표현이 들어가 있는 거에 대한 해석이 되게 어려워요. 예, 왜냐면 한자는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고 그게 어떤 식으로 반영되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아, 내가 명리학 공부하고 싶다. 그리고 아, 명리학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고 싶다. 그러면 요 책 가지고 시작을 하시고요. 어, 그리고 항상 제가 팁으로 드리는 게, 아, 이 책 나름대로 베스트셀러라서 전국 모든 도서관에 다 있습니다. 네, 일단 사서 보시지 <laughs> 마시고 도서관에서 빌려서 먼저 보세요. 그래서 아, 재밌다. 아, 그리고 이거 내가 좀 더 공부해보고 싶다. 아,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하면 더 알고 싶다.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제가 항상 뭐 상담할 때도 말씀드리거든요. 그거 보시고 그 다음 단계 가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달라고. 근데 아직까지 뭐 연락 오신 분이 없어요. 네. <laughs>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뭐 어떤 어떤 책들이 있고 그게 어떤 걸 보시면 좋고 뭐 이런 거 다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 먼저 두 권 보시면 좋겠고, 그 다음은 좀 어려운데 정말 기초적인 책이 하나가 있어요. 요게 요 책입니다. 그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한의사이신 한동석 선생님의 우주변화의 원리라는 책이에요. 이 책은 뭐 웬만한 한의대학교, 한의대, 한의대의 일 학기 기초 책이에요. 일 학기에 음양오행에 관련해서 그 배우는 과정이 있는데 거기에 기초 그냥 교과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당연히 이분은 한의사니까 그런 사상체질부터 시작해서 이제 장부론이라고 뭐 동의보감 이런 데도 나와요. 그래서 우리 몸을 음양오행으로 구분하고 뭐 이런 것도 다 나오는데, 그거보다 이게 왜 이렇게 음양오행이란 게 구성이 됐고 어떤 이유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런 이론이 나왔고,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 어떤 거하고 연관이 돼서 그렇게 돼 있는지 뭐 이런 게 아주 자세하게 잘 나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이 책도 거의 뭐 육이오 끝나고 얼마 안 돼서 나왔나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다 국한문 혼용체예요. 그러니까 한자를 좀 아시고 보는 게 훨씬 좋은데, 제가 이 책은 이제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천지인 삼원이라고 해서 천문학, 지리풍수, 그 다음에 인간이라고 하는 이 한의학, 이 세 가지가 원리가 똑같아요. 음양오행이라는 원리에 오행의 상생상극이라는 원리가 똑같은데 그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아주 기초적인 설명이 잘 돼 있습니다. 뭐 제일 대표적인 예는 이제 뭐 이게 여기 보면 이제 주역하고도 좀 엮여서 나오는데, 원래 이제 주역이란 것 자체의 의미가 모든 게 변한다라는 의미인데, 그게 어디에서 출발을 했는지를 이 책에서 보면 지구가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모든 변화가 시작돼요. 예. 예를 들어서 이제 주역이 있고 정일부라는 이제 조선시대 때 학자가 쓴 정역이라는 책도 있습니다. 정역이라는 책은 뭘 가정하고 쓴 책이냐면 지구의 자전축이 안 기울어져 있을 때 어떤 식의 계절 변화와 뭐 어떤 그런 주역 괘상의 변화가 있는지를 자기 나름대로 분석해 놓은 책이에요. 근데 이제 그걸 비교해서 주역 공부할 때 비교해서 보는 책인데, 그것보다도 어쨌거나 우리가 이제 살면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도 생기고 뭐 날씨가 춥다가 덥다가 뭐 비도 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변화들이 지구가 만들어진 이래 끊임없이 계속 변화하고 있는데, 그 이유가 가장 궁극적으로는 이제 지구가 공전자전하고 있지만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서 하고 있고, 그게 이제 예전에 뭐 천동설? 예, 천동설일 때는 뭐 그걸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천동설, 지동설 얘기할 때도 보면 그게 우리가 별자리나 여러 가지 태양이 뜨고 지고 하는 거를 관찰한 결과 가지고 만들어진 거예요, 이론이란 게. 근데 이제 그게 좀 더 관측이 더 정확해지고 그게 더 발달하면서 그 이론이 맞지 않으니까 다른 이론으로 대체하게 되고, 그게 점점 더 발전하면서 기술도 발전하고 같이 가는 것처럼, 우리가 과학이라 그러면 뭔가 이론이 있고 뭐 그 원리가 딱 있다라고 생각하는데, 그게 아니라 결국은 관찰이 먼저 필요한 겁니다. 뭔가를 봐야 되는 거고, 그걸 통해서 얻은 여러 가지 정보, 데이터들을 가지고 분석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의학 그러면 자꾸 이제 사람들이 뭐 탕약 얘기하고 뭐 누구는 또 뭐 홍삼이 유행하면서 한의학이 다 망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, 이게 쓰이는 방식이 다른데 그걸 자꾸 섞어서 쓰다 보니까 이제 혼동스러워서 그래요. 예. 옛날에 뭐 그러면 동의보감 만든 그 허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위암도 침이랑 뭐 이런 걸로 탕약으로 낫다는데 말이 되냐? 말이 되죠. 역사적으로 남아 있으니까 그거 남겨놓은 건데, 어떻게 했는지를 생각해보고 뭐 연구하는 게 아니라 이제 너무 서양의학이 지금 들어와서 그게 되게 즉각적인 효과 또는 바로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이런 것 때문에 각광을 받는 건 맞습니다만, 어쨌거나 한의학이라는 의미 자체도 섭생, 그러니까 내 몸을 유지하는 면역력이나 기타 등등, 그리고 어떻게 해야 내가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느냐, 몸의 밸런싱을 어떻게 유지하느냐, 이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대단히 유용한 학문이고, 그것 또한 이제 다양한 약초들이나 또는 광물들 또는 물들 종류까지 어떻게 적용하는 게 좋은지를 음양오행이라는 관점에서 기준을 가지고 분석해 놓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기초 원리를 알려주는 좋은 책이라서, 얼마 전에 저랑 회사에서 같이 근무하던 분이 이제 한의대가 부산대학교에 한의전문대학원이 생겼어요. 그래서 그 한의대, 그러니까 원래 이제 전공이 다른 거였어도 경영, 그 사람도 아마 경영학이었나 그랬는데, 다시 이제 대학원 갈 때 그 의전원이라고 거기 갈 수 있는 것 중에 한의대가 생긴 게 부산대가 하나 있는데, 거기에 입학했다고 하길래 제가 추천해줬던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. 우주변화의 원리. 요게 이제 아마 한의대 가시면 제일 기초적으로 보는 건데, 단점은 이게 국한문 혼용체가 어려워요. 예, 그게 문제고, 명리학 책들은 다 일단 이 강헌 선생님 책 빼고는 나머지 다 이제 국한문 혼용체라, 뭐 어디 가면 그 뭐 사설 학원 이런 데 가면 뭐 십천간하고 십이지지만 외우면 뭐 나머지는 다 해결된다라고 말은 하는데, 말은 하는데 기본적으로 거기 쓰는 용어들이라든가 그게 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게 어떤 식으로 구성돼서 움직이는지는 한자를 기본적으로 이해를 못하면 어렵습니다. 특히나 좀 더 심화학습 뭐 이런 걸로 올라가시면 갑골문 이런 것도 공부를 하시는 게 원래 더 좋아요. 예, 좋아서 어쨌거나 테스트 삼아 <laughs> 명리책 읽어보시고, 도서관에서 빌려가지고 읽어보시고, 아 이거 재밌다, 오 이거 나한테 맞는데? 그러면 뭐 댓글을 남기셔도 되고 거기다 남겨주시면 제가 그 이후에 읽을 책들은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. 그건 추천드리는데, 올해 어쨌거나 명리학 공부하실 분들은 요 책 세 권 가지고 먼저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